자, 우리 부르스 기초과정입니다. 1번은 우리가 부킹하면은 무도장 가면은 가끔가다 이렇게 앞으로 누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별로 권하고 싶지가 않아요. 이 스텝은. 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현장에서는 부킹하면은 자, 슬로우 슬로우 한 두 번 했다 치고 여자 오른쪽으로 건너가는 게 1번 발로 정했습니다. 이렇게 떨어져서 걷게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자 2번 발 이렇게 여자 왼쪽이 2번 발, 3번은 지그재그 이것도 역시 서너 번. 자, 4번은 뒤로 4번. 그래서 4번을 여기다 넣은 이유는 뒤로 4번 간다. 그래서 외우시기 편하게 이렇게 네. 여성이 이제 잘하면 전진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전진. 네, 그래서 5번은 로타리. 자, 이 5가지만 발로만 가지고 노시게끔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1번에서 만약에 마무리를 하고 싶어. 이 상태에서. 그러면 여기서의 마무리는 여성을 갖다 놓고 갖다 놓고 이렇게 방향 전환하는 거예요. 자, 만약 1번에서 오픈을 하고 싶어요. 1번이 여자 오른쪽이죠. 그러면 여기서 갖다 놓고 이렇게 오픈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많으면 막아서 건너간다. 대부분 우리가 학원에서 오픈 이렇게 배우죠. 이런 식으로 방향 전환해서 들어서 깽깽이 one, two 이렇게 하죠. 근데 현장에서는 초보자만 그렇게 하지, 보통 오픈은 1번 발에서 갖다 놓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앞에 공간이 없으니까 툭 막아서 이렇게 밀고 갑니다. 자, 이번에는 1번 발에서 reverse turn. 자, 이때는 여성을 이렇게 넓게 해주고 하나, 둘, 셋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좋아요. 이렇게 1번 발에서 reverse turn. 자, 이번에 1번 발 넘어가는 기술이 있습니다. 1번 발 넘어가는 거는 뒤에 공간이 확보됐을 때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기술 이렇게. 자, 그래서 1번 발 이렇게 넘어가죠. 이렇게 넘어갔어. 그래서 이번에는 one turn, 안고 도는 one turn 기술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쪽으로 one turn, 이렇게. 다시 또 이쪽으로 one turn, 이렇게.
그래서 1번 발은 이렇게 써먹으면 좋아요. 자, 1번 발 마지막으로 틀기. 자, 1번 발 가면서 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틀기. 1번 발이 여자 왼쪽인데 틀어서 이렇게. 여자 오른쪽으로 갈 때 이렇게 틀어주는 기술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2번 설명드릴게요. 역시 2번도 여자 왼쪽으로 가다가 여기서 마무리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아까하고 틀리게 갖다 놓고 그대로 쳐서 이렇게 마무리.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 오픈하고 싶어요. 여자 2번 가서, 자, 여자 2번은 여자 왼쪽이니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오픈하고 싶어? 그러면은 치고 딱 치네. 그래서 앞에 공간이 있어요. 깽깽이 이렇게 공간이 있을 경우, 자, 없을 경우는 나오고 탁 막아서 일어서 이렇게. 자, 이번에는 2번에서 reverse turn 역시 2번 발 가가지고 이 상태에 됐을 때 이렇게 와서 그대로 받아서 이렇게 또 왕 한 개 해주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reverse turn. 자, 이번에 2번 발 넘어가기. 자, 2번 발은 여자 왼쪽이라 그랬죠? 여자 왼쪽으로 가서 이렇게 넘어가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렇게 2번 발 여자 왼쪽으로 가서 이번에는 여기다 놓고 돌아 one turn, one turn, 다시 또 one turn, 이렇게 one turn 기술이에요. 그래서 밀고 가. 자, 2번 발 틀기. 우리가 2번 발은 이쪽으로 걸어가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여성을 이렇게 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1, 2번을 섞어서 놓으면 재밌어요. 틀기는 1, 2번을 이렇게 섞어서 놓으면 재밌다. 이렇게. 자, 3번 지그재그. 지그재그는 이거라 그랬죠? 이렇게. 자, 지그재그를 하는데, 이렇게 지그재그 하다가 이번에는 역지그재그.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엔 지그재그 손이 있어요. 이렇게 지그재그 하다가 역지그재그 하다가 손을 돌리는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아주고, 막아주고, 이렇게 다시 와서 지그재그해서 돌려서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그재그에서 손기술까지. 자, 그래서 자, 역지그재그 보니까 이제 마무리, 지그재그 마무리. 자, 지그재그 하다가 마무리. 이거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왼발 하나만 가지고 갖다 놓고 그대로 폼생 폼사 이런 식으로. 자, 지그재그 오픈. 자, 정면에서 보시게끔 제가 이쪽으로 나가겠습니다. 자, 지그재그 하다가 툭 쳐가지고 오픈. 깽깽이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깽깽이 1, 2 이렇게. 그래서 자리가 없으니까 막아서 밀고 올라간다. 자, 이번에는 지그재그에서 reverse turn. 자, 정면에서 보시게끔.
자, 지그재그 하다가 여기서 reverse turn. 이런 식으로 한번 더 보시면, 지그재그 하다가 이렇게 이번에 지그재그 넘어가기. 지그재그 하다가 그대로 넘어가서 또 지그재그 이렇게 할 수 있죠. 공간이 좀 확보돼야 되죠. 지그재그 하다가 여기서 넘어가서 지그재그 이런 식으로. 자, 지그재그 one turn. 자, 지그재그 하다가 여성 잡고 그냥 one turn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틀어서 one turn 이렇게 다시 또 서 올라가면 되고. 자, 지그재그 틀기. 자, 우리가 지그재그 하다가 딱 틀어서 이렇게 가서 지그재그 하다가 지그재그 하다가 여기서 여성을 틀어서 올라가면 된다. 자, 그렇게 해서 3번 지그재그가 있습니다. 자, 4번 같은 경우는 4번은 이제 뒤로 4번 나가는데, 뒤로 4번 나간다 그랬죠? 자, 여기서 전진한다 그랬죠? 뒤로 4번 나가는 거를, 아이고, 다시 한번 할게요, 원래. 자, 뒤로 4번 나갈게요. 네. 뭐든지 실수해서 좋아요. 우리 형님들도 여성 만날 때 실수 안 하는 여자 만나면 피곤해요. 이렇게 우리 모델 선수처럼 실수하는 여자 만나야, 지금 13년 지기예요. 13년 됐습니다. 실수, 저하고 유전자가 똑같다 그래요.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몸튀기 사박. 그래서 몸튀기 사박을 이번에 잘하면은 전진으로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번에는 90도로 하나, 둘 이렇게 똑같은 거를 각도. 이번에는 서서 갈매기처럼 서서 이런 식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완전히 500원짜리 완전히 서서 여자만 500원짜리 동전 위에서 이렇게 하시면 아주 4번 같은 경우는 재미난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다음 영상은 4번에서 마무리하는 거는 또 구독해 놓으시면은 다음 영상에서 보시고요. USB 구입하시면 나와 있는 프린트물 책자가 있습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저작권 등록돼 있고 그걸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